오늘 경기는 우천으로 인해 취소되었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범준이랑 배재환이랑 임형원 선수.
쓸만하다 진짜.
근데 저 쌩얼인데 이렇게 나와도 돼요? 저 지금 메이크업을 안 해요.
뭐 잡았어 그때?
그때 장어 한 마리랑 빈 굴껍질. 손맛 좋았다.
아, 형 오늘 그거 봤어야 돼. 그 DJ 그거 봤어야 되는데.
진짜 죄송한데 후진해주세요.
형 그거 보내드려.
뭐?
오늘 아침에 DJ 형.
예. 오늘 아침에 DJ 한 거는
지금 레전드 영상에서
개인 소장하겠습니다, 제가.
보내드릴게요. 그거 인스타에 올려드릴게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민혁이가 공만 잘 던질 수 있다면 뭐라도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저는 아침에 민혁이를 텐션을 올려줬습니다.
근데 게임 안 하죠.
네. 안개가 전설의 고향인데요? 전설의 고향.
여름에 날 잡고 하루 담력 체험 어때요?
네, 진짜 귀신씨인데니까요. 귀신씨여가지고 저 아빠도 못 알아봤어요.
아, 또 하지마 좀.
좋아하는 처음 보는 귀신씨.
언제?
민혁 선수는 무서운 거 잘 보시는 편이세요?
저 아예 못 봐요.
진짜 싫어해요, 민혁이.
저는 절대 안 봐요.
근데 저는 알다시피 겁이 없잖아요.
말은 바로 하라고 겁대가리가 없는 쪽 아니에요?
겁대가리도 없고 겁도 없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심야괴담회를 애청자거든요. 심야괴담회.
아, 나 무서워서 못 보겠어.
제가 맨날 미국 캠프에서 틀고 자잖아요. 그래. 무섭다고. 꿈에 나온다고.
아, 나는 근데 무서운 거보다 그 소리가 싫은 거야. 그 막
아, 꿈에 나온다고 형. 그럼 소리라도 지금.
시끄러워서 못 보겠어.
맞다. 어제 저희 촬영 갔던 곳에 태연 선수랑 몇몇 선수들도
네. 아니, 예?
아, 진짜?
갔던데요.
진짜요? 그럼 뭐 오케이죠.
준수는 안 데려갔나? 그치? 명기는 준수랑 또 걔네 둘도 결혼했거든요.
누구랑 누구?
준수랑 명기.
아, 진짜?
아, 초베스트야, 초베스트.
어제 밥 먹으러 나갔다가 좀 한옥마을 좀 걸었어요. 근데 좋더라고요, 확실히. 바람도 선선하니 그냥 돌아다니다가 그냥 카페 가고 형들이랑 저희 형 태현이 형이랑 그 준수랑.
태연 선수는 촬영하기로 해놓고 저희 파토 내고 명기 선수랑 가셨네요.
아, 진짜요? 딴 데로 틀었네.
핑계가 아니에요.
핑계가 아니에요. 원래 약속 잡혀 있었던 거.
다음 섭외 1순위인데 제가. 이는 구독 안 했던데?
했어요.
어제 했잖아.
네.
진짜 나쁘다 근데.
형도 나쁘다.
난 이미 했어. 예전에.
형 늦게 했잖아.
예전에 했다니까?
형이 어제 해놓고 예전에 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. 난 대원 형이 유튜브 한다 하자마자 이건 바로 해야 된다. 그래가지고.
난 못 봤어요.
다 구독 안 했더라고요.
중기 한번 잡아야겠다.
찍어요 또?
죄송합니다. 스포 방지.
6월 말이네 그러면.
NT는요?
채널 주가 N팀에 있어야 가는데. 오니오니 다음 촬영 첫 번째가 본인이라고.
그냥 끝났어요.
나중에 또 콘텐츠로 만나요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번에 폭로라고 제가 해줄게.
결혼이야? 못생겨가지고 못하겠어.
이혼했어야 돼.
결혼을 안 했는데 어떻게 이혼을 해?
형이랑 절대 결혼 안 해.
나도 너랑 안 해.
아, 내가 말하면 좀 쎄야 돼.
나도 너 말하면 너 야구 못해.
아, 또 하나씩 폭로할래?
아.